회사 선배의 약혼녀를 성폭행하고 살해한 순천 강간살인 사건 위 피의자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해달라는 피해자 유족의 국민청원이 청원 개시 닷새 만인 구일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 청와대와 정부 관계자의 답변을 들을 수 있게 됐다. 지난 사일 게시된 우리 딸을 성폭행한 후 잔인하게 목 졸라 죽인 극악무도한 살인마를 사형시켜주세요 라는 청원글은 구일 오후 열한 시 기준 이십만 오천육백십구 명이 동의를 받았다. 청와대 국민청원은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을 시 청와대 정부 관계자들에게 청원 종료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답변을 받을 수 있다. 숨진 피해자의 아버지라고 밝힌 청원인은 우리 딸을 다시 살려주시든지 이 파렴치한 살인마를 사형시켜달라 라며 이런 극악무도한 살인마를 살려두면 언젠가는 우리 주변 예쁜 딸들이 우리 딸처럼 또 살인을 당할지도 모른다 고 호소했다. 청원인은 피의자가 경찰 조사에서 피해자 스스로 육 층 베란다에서 뛰어내렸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아무리 생각해도 제 생각은 피의자가 끝까지 거절하는 몸집이 작은 우리 딸을 들어서 던졌을 것으로 확신한다 라며 우리 딸은 겁이 많고 그렇게 무모한 짓을 할 아이가 아니다 라고 주장했다. 이어 그런데 이 무자비한 악마는 화단에 내려와 떨어져 머리가 깨지고 얼굴이 찢어져 피가 줄줄 흐르는 우리 딸을 질질 끌고 다시 아파트로 들어와 성폭행하고 목졸라 살해했다고 한다 고 말했다. 청원인은 우리 딸은 부인이 살아있을 때도 늘 엄마의 병간호를 도맡아 했고 삼 년 전 엄마가 세상을 떠난 뒤 지병에 시달린 저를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병간호와 식사를 책임져왔다 라며 친지들도 세상에 둘도 없는 효녀라고 칭찬이 자자한 딸이었다 고 밝혔다. 이어 우리 딸은 학원 영어교사를 하면서 정말 착하고 바르게 살아왔다 라며 이런 우리 딸에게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이 벌어졌다 고 덧붙였다. 그러면 전과 이범이고 전자발찌까지 찬 이런 살인마의 관리가 이렇게 허술해서야 세상의 모든 딸들이 어떻게 마음 놓고 살 수가 있겠나 라며 대통령님, 제가 죽기 전에 이렇게 두 손 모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라고 호소했다. 앞서 전남 순천경찰서는 지난 오일 회사 선배의 약혼녀를 성폭행하고 숨지게 한 혐의, 성폭력처벌법상 강간 등 살인로 구속된 정모씨 삼십육를 광주지검 순천지청에 송치했다. 서울 는 뉴스원 최은지 기자 에스아이엘브이알피에이피이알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일 점 케이알 뉴스원 코리아 엔이더블유에스일 점 케이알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기사 제공 는 뉴스원. 해당 글은 제휴매체의 기사입니다. 본지 편집 방향과는 무
Audio Jungle. Audio Jungle.